네, 볼게요. 봐봐. 아, 자, 우리가 이렇게 지문을 읽을 때요. 아, 형식에 맞춰서 읽을 건데, heard를 보는 순간 몇 형식이 떠올라? 오 형식이 떠올라야 돼. 지각동사니까. 어떻게 해석했었죠? 지각동사는 목적어, 동사원형 또는 ing였거든요. 그쵸? 그러면 해석 어떻게 했어? 목적어가 동사원형 하는 걸 또는 ing 하는 걸 보다, 듣다, 느끼다 뭐 이런 거였죠. 그쵸? 그래서 그녀가 자, 개들이 barking 하는 거 fiercely 사납게죠. 사납게 막 짖어대는 걸 들었을 때 네, 어디서? The 아, floor 이게, 바- 이게 우리 바닥이었죠. 어때? 네, 바닥인데 just above her니까 그녀의 바로 위쪽에 있는 지금 뒤에 보시면 배 얘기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배의 어떤 갑판 위를 말하는 것 같은데 네, 갑판 바닥에서 네, 위에 위쪽에서 막 그런 걸 들었을 때 얘가 이 사람이 밑에 있나 보지? She trembles. 자, 몸을 막 떠는 게 tremble이에요. 네. 자, 그녀는 떨었, 떨었습니다. Uncontrollably, control이 통제하다였었죠. 네. 그러니까 본인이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막 나 무서워서 떨었어요. 벌써 느낌이 오지. 약간 부정적이죠. 네. 부정적이고 약간 공포스러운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For fear of being caught. 대놓고 어떤 단어가 나왔어? Fear라는 단어가 나왔네. 그쵸? 네. 자, 그래서 자, 몸을 굉장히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떨었습니다. For 다음에 그러니까 어떤 앞쪽에 뭔가가 나오면 뒤에 이유가 for로 걸리거든요. 그래서 for fear of being caught이니까 이게 지금 동명사로 이렇게 걸어준 건데 요렇게 수동태로 들어간 거죠. Be caught. Catch의 피피죠? 기억나? Catch, caught, caught이었지. 그죠? 그래서 잡힐 것에 대한 두려움, 음, 잡힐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떨었습니다. Drops of cold sweat rolled down her back. <laughs> 네, 되게 생생하게 이렇게 했는데 drop 이렇게 한 방울 두 방울 똑똑똑 흘러내린 거지. 무엇에? 방울방울 cold sweat. 이게 바로 식은땀이죠. 네. 포카리 스웨트 할 때 그 sweat이야. 그죠? 그래서 식은땀의 어떤 땀방울들이 느낌 오죠? Roll down. 네, 그녀의 허리를 타고, 네, 그녀의 등을 타고 식은땀이 쭉 흘렀습니다. Before slipping into uh, the hold of the boat.
She had scattered powder with uh, which Swedish scientists had developed unnoticeably on the forest floor in order to distract the, ba- the dogs. 네. 일단 대충 보니까 이 개들이 어떤 개들인지 대충 느낌이 오지 않아요? 이 그녀를 찾으려고 풀어놓은 개들인 것 같아. 음. 그래서 일단 문장이 기니까 조금 끊어서 보면, 자, 뭐 하기 전에? Slip into. 그러니까 슬리퍼가 이렇게 쓱 미끄러지다는 그거잖아요. 그래서 에, 배에 the hold라고 했으니까 hold가 지금 명사인 거지. 네, 여기서는 네, 배, 어, 그, 그 밑에 숨어든 그 부분 선창이라고 해줄게요. 배의 그 밑부분이거든요. 자, 배에 있는 선창으로 네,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숨어들기 전에. 정확하게 뜻을 몰라도 일단 느낌 보면서 하는 거예요. 어차피 심경 변화니까. 그녀는 그 전에 had pp. 자, scatter가 이렇게 흩뿌리는 거거든요. 흩뿌려 놓았다. 우리가 말하는 그 파우더, 그 가루들을. 근데 그것은 뭐냐면, comma which. 자, 얘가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개, 개, 계속적 용법이라는 거 알겠죠? 여기 develop 다음에 목적어가 빠져 있잖아요. 근데 그 파우더를, 근데 그것은 파우더를 는 어떤 것이냐면 스웨덴 그 과학자들이 예전에 네, 개발시켰던 파우더가 있는데 그거를 싹 뿌려놨어요. Unnoticeably, 우리 notice가 이제 알아채는 거지자. 눈에 띄지 않도록, 알아채지 못하게. 네. 눈에 띄지 않도록 바닥에다가. 자, in order to 뭐였죠? 유나? In order to 뭐였어?
까먹었어.
뭐 하는 거야? 뭐 까먹게 따로 있을 거야. 자, in order to 또는 사실 in order도 필요 없어요. 그냥 to만 있어도 돼. 그냥 to 부정사도 어- 뭔가 어떤 뜻이 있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죠? 부사적 용법 중에 to 부정사 용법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명사적 용법 뭐뭐 하는 것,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하는 앞에 명사. 나머지 하나가 문장 끝쪽에 왔을 때, 뭐 앞에 써도 물론 상관없지만 대부분 끝쪽에 와서 뭐뭐 동사 원형 하기 위해서였지.
자, 같은 뜻 하나 so as to도 있었죠. So as to 뭐뭐 하기 위해서. 그다음에 distract 하기 위해서. distract이 뭐야? 주의를 분산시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의를 분산시키다. 네, 강아지의 그 주의를 분산시키기 위해서 음, 나한테 오지 마 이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파우더들을 뿌려놨어요. 그러나 막 자, 여기까지는 지금 약간 살벌한 분위기예요. 그러나 she knew that, 알았습니다. These dogs, 이 강아지들이 were so well trained that they could smell her even though a load of fish had been dumped over her hiding places. 아하. 자, 앞문장 콤마 앞에까지 일단 뭔가 해석을 먼저 해볼까요? 뭐가 눈에 띄지? So that이 눈에 띄어야죠. 음. 자, 우리 네, 교과서에서도 개- 그 내신에 여러 번 나온 적 있었어. So that 어떻게 했어요?
뭐뭐에서.
옳지. So 형용사나 부사, that 주어 동사. 그래서 네, 너무 형용사나 부사에서 그래서 주어가 동사다 이렇게 나왔었죠. 음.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자, 그 개들이 네, 그녀가 알았던 사실은 뭐냐면 이 개들이 so well trained, 사실 well은 그냥 trained를 꾸며주는 거고 잘 훈련된 trained로 지금 형용사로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잘 훈련된 개들이었기 때문에 그, 그래서 어떻다? 그들이 지금 dogs거든. 네, 그 개들이 어떻게 한다? 어, 그녀의 냄새를 잘 맡을 수 있어. 나를 빨리 찾을 것 같아. 네, 뭐에도 불구하고 even though load가 이렇게 짐이 하나 이렇게 쌓여 있는 거거든요. A load of fish. 한 뭐라고 할까? 한국말로 뭐라고 할까? 음, 굉장히 한 무더기에 음, 한 무더기의 생선들이 fish는 뭐 단수복수 똑같이 fish인 거 아시죠? 얘네들이 have been dumped, 이게 지금 had 피피랑 be 피피가 지금 합해서 수동태 과거 완료 수동태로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시제고 얘는 태예요. 그러니까 쌓여져 있었던 거죠. 요렇게 be동사의 피피가 been이니까 had been 피피가 요렇게 들어온 거거든요. 음. Dump가 뭐야? 덤프, 우리 덤프 트럭 할 때 덤프예요. 덤프 트럭은 뭐예요? 이렇게 탁 던져놓 차버리는 거, 던져놓는 거죠. 그래서 던져져 있는, 그쵸? 던져져 있어. 한 무더기에 이렇게 생선들이 이만큼 버려져 있으니까 내 그녀 앞에 이렇게 쌓여져 있으니까 아마도 못 찾을 것 같은데 얘네가 코가 너무 발달된 훈련된 애들이라서 빨리 찾을 것 같다 이 말이죠. 오케이. 이제 분위기 반전 가봅시다.
네, over her hiding place라고 했으니까 그녀, 어, 네, 그녀가 지금 얘가 선, 네, 배 갑판이 여기 있다면 개들이 여기서 찾고 있는 거고, 네, 여기 그녀가 숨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녀가 숨어 있는 hiding place 위에 있는 거죠. 네, 숨어 있는 장소 위로 이렇게 하고 있었고, she held her hands together tightly and tried to not to make uh, any noise. 네, 어떻게 했어요? Hold하고 held지. 그죠? Hold가 일단 꽉 쥐다니까 꽉 쥐었다. 그녀의 손을 네, 함께 꼭 잡았고 두 손을 꼭 맞잡았고 그 다음에 동사 이 번 try not to make. 자, 아까 전에 우리 to부정사 잠깐 했었는데 보세요. 그냥 to부정사 하면 우리 부사적용법 중에 뭐뭐 하기 위해서였지. 만약에 not을 걸어줄 거면 어떻게 할 거야? 뭐뭐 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하지 않기 위해서라고 쓰고 싶으면 not을 어디다 걸어줄 거야?
앞에
옳지. Not to였죠. Not to. 그죠? 그리고 아까 전에 질문 하나만 더, 조연이. 아까 전에 in order to도 똑같이 뭐뭐 하기 위해서였죠. 여기다가 not을 걸어주세요. 뭐뭐 하지 않기 위해.
In order not
어, 옳지. 상관없이 바로 to 앞에 걸어주면 되죠. 그래서 so as not to 마찬가지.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원래 우리 뭐였어요? Try to 동사 원형이었죠. 하기 위해 애쓰다, 노력하다. 하지 않기 위해 애쓰다. 어디다 걸어?
try not to.
옳지. 알겠죠? 네, 그래서 뭐 하지 않기 위해서 make any noise. 어떤 소리도 소음도 내지 않기 위해서 애썼다는 거죠. 그쵸? She was not sure. 그녀는 확실하지가 않았어요. How long she could stay like that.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숨어 있는 게 얼마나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시간이 얼마나 오래냐는 거지. 오랜 기간 동안 숨어 있을 수 있을지를. To her relief, it wasn't long before a whistle called the dogs out, leaving her unfound. 여기 한번 해볼까요? 음. 자, 아까 전에 보기에 relieved 있었죠? 얘랑 되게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어? Relief? 그쵸? 여기 한번 표시해 보시고요. 어, 감정에 대한 부사를 나타낼 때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To one's 감정명사.
이, 아니, 이 사람이 이 감정하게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녀가 되게 놀랍, 아, 그가 되게 놀랍게도 그러면 to his surprise 뭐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이런 것처럼 to her relief라고 했으니까 relief는 안심, 안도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는 아, 안심스럽게도, 다행히도. It was long before. 네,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았습니다. 오래 지나지 않아서 whistle이 휘파람 소리죠. 휘파람 소리가 불렀어요. 그 개들을 밖으로 불러냈습니다. 자, 분사구문 leaving 뭐한 채로 leaving her unfound. 자, 여기 분사구문 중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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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형식으로 볼까요? leave 목적어, 지금 unfound가 지금 피피 형태로 나온 거지. 네, 이런 식으로 쓰면 목적어가 목적보 한 채로, 한 상태로. 그러니까 그녀가 찾아지지 못한 상태로 냅두면서. 네, 요 구조로 봐주세요. 네, 그녀를 찾지 못한 상태로 내버려 두면서 네, 다른 누군가가 휘파람 소리로 개를 불- 개들을 불러내서 개들이 빠져나갔어요. She relaxed her hands. 다시 한번 감정동사 비슷한 거 나왔죠. 자, 그녀는 손을 풀었고 꾹 쥐고 있던 손을 풀었고 그 다음에 exhale 이렇게 휴 하고 숨을 내쉬는 거죠. 이게 숨 쉬다의 요 동사들 좀 알아두세요. 이엑스가 밖으로 나가는 거고 아이엔이 앞으로 들어온 안으로 들어오는 거지. 네. 그래서 inhale 하면 숨을 들이내쉬다고, 아, 두 숨을 쉬 뭐지? 마시다고. 들이마시다. 얘랑 반대말 exhale은 당연히 숨을 내쉬다. 음, 깊은 숨을 휴 하고 내쉬었습니다. Felt safe now. 이제 안전하다고 느낍니다. 되시죠? 오케이. 그러면 잠깐만, 얘 전화 좀 해봐야 되나? 삼 번에요. 음, 삼 번은 분위기 이거 네, 삼 번 저기 보기 좀 해석 좀 해볼래? 일 번부터.
잠깐만. 음, 어, 이거 하나만 되구나. 잠깐만. 네. 네, 일 번부터 calm and peaceful.
편안하고 평화로운.
편안하고 평화로운데. 그 다음에